우리는 이성 파트너를 선택함에 있어서 신체적인 매력 그리고 재정적인 안정성을 물론 주목해서 보는 경향이 강하지만, 최근 연구를 보게 되면 남녀 사이 가장 중요한 기본적인 특성은 바로 친절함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영국 스완지 대학교가 성격 저널에 발표한 최근 연구를 보게 되면 친절한 사람을 이성 파트너로 갖고자 하는 이러한 경향은 성별 그리고 문화적인 다양성을 넘어서 사실 거의 모든 지구인이 가지고 있는 보편적인 특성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외모, 사회 경제적인 지위, 유머, 순결함, 신앙심, 자녀에 대한 열망, 그리고 창의성 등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성 파트너에게서 찾고자 하는 다양한 여러 가지 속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배우자 선택에 있어서 친절함이라고 하는 것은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범지구적 보편적인 선호도라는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특히 배우자 선호도에 있어서 동양과 서양을 비교 분석한 결과를 보게 되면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은 남녀 관계에 있어서 친절함이 가지고 있는 그 역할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경향이 아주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죠. 결국 어떻게 보면 남녀관계 역학에 있어서 본질적인 부분이 바로 친절함이 아닐까 하는 그러한 결론을 조심스럽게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에 신체적인 매력과 재정적 안정을 넘어서 친절함은 정서적인 연결 그리고 상호 존중의 초석 역할을 하기 때문에 파트너 간의 지속적인 유대감을 강화시킬 수가 있죠. 따라서 우리가 사랑을 찾기 위한 일종의 여행을 시작할 때 친절함을 우선시하게 되면 남녀 관계의 근본적인 질과 수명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감, 연민, 그리고 이타주의를 중요시함으로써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오랜 시간 지속된 남녀 관계가 우리에게 던져주는 다양한 도전 과제들을 견뎌낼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이 종종 어려운 것처럼 보이는 21세기 세상에서 친절함을 추구하는 것은 의미 있는 관계를 육성하는 데 있어서 기본 원칙으로 등장할 수 있습니다. 만족스럽고 지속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서 친절함이 가지고 있는 그 변혁적인 힘을 우리는 인식할 필요가 있죠. 따라서 지속적인 행복과 동반자 관계의 초석으로서 상대방이 가지고 있는 친절함, 우리는 이것을 굉장히 가치 있게 받아들여야 합니다.